자, 2023 K리그 40주년 프리즘 축구 trading 카드 파니니 프리즘 카드 드디어 get. 자, 열어보기 전에 이 안에 뭐가 들었냐면
10팩인데 한 팩에 5개씩 해서 총 50장의 카드가 들어있습니다. 이제 베이스 카드, autograph, legend, black, gold, 뭐죠? 다운타운 컬러, 컬러 블라스트, 망가, 만화 뭐 이런 게 들어있는데 박스당 10팩이 들어있고 팩당 5장, 총 50장이 들어있고 가격은 16만 8천원인가?
아시아리그 프리즘 카드 최초라고 하네요. 추가 생산이 없고 한정판이라고 합니다. 그렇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한번 열어볼까? 뜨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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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 영어로 다 되어 있습니다. 거의 다. 이렇게 BRG 여기서 grading을 해줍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생겼고, 이거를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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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열리네. 이렇게 이렇게 여기 번호가 있네. 진짜 번호가 있고 이렇게 이렇게 됐습니다. 그냥 집 가볼까? 자, 얘는 비닐이네요. 비닐. 저번에 얘는 종이로 되어 있는데 얘는 비닐로 되어 있습니다. 프리즘 14세 이상 초딩들은 하지 마세요. 오, 바로 까지는구나. 제발 블랙 쏟아졌으면 좋겠네. 아, 김주공 모르겠다. 한 번에 다 끝내자. 두 번째 김오규. 뭐야, 제주 뭐지? 오승훈. 아, 레전드. <laughs> 현영민. 점점. 자, 현영민 레전드. 아하 아하, 떠나버린 양현준. 양현준 사인 카드가 나왔습니다. 허허. 양현준 40개 중에 15번이네. 양현준 좋았어. 두 번째. 아, 이쪽 초록색이 보이네. 초록색이.
뿅. 김진혁. 포항. 김인성이 나왔습니다. 김인성. 아! 전북. 김현. 맹. 성. 응. 얘들은 다 그냥 베이스 카드. 베이스 autograph. 얘도 베이스인데 포항이니까. 팀 요거는 뭐라 하냐. 아니, 찍고 있었는데 카메라가 맛이 가버렸어. 어이없는. 지금 아무튼 두 팩 가서 지금 양현준 나왔다는 거. 자, 세 번째 팩. 박승욱. 그냥 카드. 강원. 강원. 박용, 이거 색깔 있는 거네. Blue. Blue지만, 네. 이거 어떡하지? 이거를 <laughs> 인종차별 어떡하니 이거. 일반 카드. 아, 이거 어떡해. 이게 베이스 카드만 계속 나오고, 쟤 뭐냐? 박용우가 지금, Blue 99장 중에 첫 번째, 충격적이네. 99번이요. 첫 번째. 아, 나씨. 저로 가지 왜 들어가지고. 어우! 자, 이승모 나왔고, 광역스, 서민우, 오! 오! 킹승대. 뭐 영어로 이렇게 막 써놨네. Even when his career sent him to the second forward began the third. 아, 이거 그냥 insert 카드구나. Insert 카드, brilliance 카드. 아무튼 좋았어. 안재준, 아, 2부 리그 몇 명 있다 했는데 안재준이 들어있네. 그리고 승모, 승모리. 안돼, 안톤. 허, 율, 제주. 뭐 이렇게 많이 들어 이런 게. 오, 사인 또 들었다. 오, 이제 천성훈이네. Autograph가 두 번째 나왔는데 지금 천성훈이 들었어. 천성훈. 40장 있는 카드 중에 40장 중에 하나인데 천성훈, 제르소, 안톤. 아, 박태하 한 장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박태하, 박태하, 제발 박태하 너무 좋을 것 같아.
이주용 안녕. 김보섭 안녕. 광혁이 또 들었어. 안녕. 지창욱 안녕. 아이 진짜 땅이 없이 안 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오! 오, 그랜트. 자! 백승호. 오! 아, 고정운. 아, 박태하 대신 고정운이 들었네. 레전드 고정운. 아까 현영민 있었는데? 여기 있다. 레전드, 두 명의 레전드가 지금까지 나왔습니다. 얘도 파란 거다. Blue. 99장 한정 blue. 아닌가? 맞지? 53번째 99. 김예성. 얘 누구지? 모르는데. 김예성 아십니까? 김예성. 난 모릅니다. 한국영 그랜트. 그랜트 사인 받아야겠다. 아, 뭔 일입니까 이거. 울산 레전드 불조이스. 어어, 뭐야? 수빈이는 어디로 갈까? 전북으로 가있네. 에라이. 김도혁. 누굽니까? 정은우. 수원. 이순민. 아, 이거 좀 뭔가 블랙 느낌 났었는데 블랙 아니잖아. 뭐야 이거 이렇게 빨리 끝난다고? 김승대 블랙. 뭐 이런 거 없나? 아니 없나. 아스나위 2부에서 또 나오셨네. 전진우 잘해라 좀. 어? Red. Red는 더 많은 거네. 정승용. Red는 115장 있는 건데. 11번 강원. 이 누구야? 정승현. 정승현. 어? 이건 뭐야? 이거 뭐 좀 있어 보이는데? 이것도 다른 건데? 아닌가? 아니구나. <laughs> 뭐 좀 있어 보였는데, 대전. 김인균. 아, 좀 뭐 있어 보였는데. Last. 루키가이 신광훈. 김재성. 자. 빠바밤. 이승우가 나왔네. 아, 득점과 함께 이승우가 나왔습니다. 일류첸코. 골이 터집니다. 오! 황새!
황새! 황새의 우승과 함께 황새가 나왔습니다. 황선홍. 오, 근데 포항이 두 개나 있네. 좋았어. 황선홍, 포항 아톰즈. Across six seasons with POSCO Atoms. 황 poured in goals, his net finding blah blah blah. 아침 리그컵, FA컵 winner. 리그는 없나? 186번 카드 넘버. 카드 넘버 있구나. 있나? 넘버 9. 아무튼 황선홍 2013년 우승과 함께 인천 LI 마지막 인천과 함께. 아, 뭔데? 이거 너무 좀 아쉬운데? 이 박용우 뭐야 이거 도대체 몇 개 나오는 거야? 박용우 투용호 나왔네. 투용호 두 번이나 별을 달았네. 포항 그랜트, 고 이승모, 박승욱, 그리고 아, 김승재까지 5장이구나. 이러면 이제 가시고 레전드가 이제 3개 나왔는데 이렇게 양현준이랑 찬성훈. 애매한데 찬성훈. 양현준은 나쁘지 않아. 좀 더 잘해라. 좀 더 잘해라. 정승용, 또 애매해. 아, 블루. 김예성, 박용우, 아, 전체적으로 너무 아쉬운데 이거. 아, 아쉽지만 아, 한 팩 더 사야 돼 이거. 이거는 제가 산 게 아닙니다. 협찬을 받아서 보내주셨습니다. 확실히 프리즘이랑 retail이랑 차이가 많이 나네요. 같은 황선홍인데. 운명이다. 우승할 운명인가.